오늘은 냉동 주꾸미를 가지고 샤브샤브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맑고 시원한 국물이 그렇게 땡기더라고.
손질하기 귀찮다면 역시 손질된 주꾸미로 사시길.
두세 번 정도 헹궈준 뒤에 잠시 둬봐요. 채소는 국물을 내줄 무 백오십 그램, 대파 한 대를 잘 썰어주고 샤브샤브 야채로 쓸 청경채 두어 개를 큰 건 사 등분 작은 건 이 등분 해주슈. 새송이버섯 한 개랑 알배추는 큰 잎으로 서너 장 준비하슈. 그리고 오늘 샤브샤브의 킥, 미나리 칠십 그램을 잘 씻어서 준비해봐요. 국물이 끝내준다고. 냄비에 무와 다시마 오 그램, 물 일 리터를 붓고 국간장, 멸치액젓, 참치액 한 스푼씩 넣고 혼다시 반 스푼을 넣고 끓여줘요.
혼다시 대신 멸치다시다도 괜찮아요.
한 오 분 정도 끓이고 다시마를 건진 뒤에 채소들을 빈자리에 채워줘봐요. 그 다음에 주꾸미를 먹을 만큼 넣어주고 한 일, 이 분 정도 끓여주슈. 혹시 홍고추 있으면 하나 잘라서 넣어주면 더 맛있어 보이게 할 수 있슈. 그렇게 끓여주면 주꾸미 샤브샤브 완성이요.
찍어 먹을 소스도 필요해.
참소스와 진간장 이 대 일 비율의 와사비 원하는 만큼 넣어주면 정말 초간단으로 만드는 폰즈 소스까지 완성이요. 함해볼죠?